안녕하세요. 네, 일단 요 앞접시에 덜어놓고. 와, 이 큰 그릇에 다 안 들어갈 정도. 아, 한 입 베어 물 때마다 엄청나게 살이 많네. 와, 와, 내가 어마어마한 살 한 덩어리를 만들어 볼게. 이게, 이게 말이 되냐? 이게 제가 평생 뼈다귀 해장국을 먹으면서 이런 한 입은 처음이야. <laughs> 근데도 이만큼 나와. 와, 여기에 자, 제가 시킨 수제비 사리, 이 밥도 국밥 느낌으로. 음, 고기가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네.